프로 에디션이고 사파이어 블랙 차량입니다. 지금 이런데 불빛에 보여지는 이런 곳들은 약간 그레이빛이 돌기 때문에 소피스트 그레이 느낌도 나지만 실제 비교 영상을 보시면 소피스트 그레이와 사파이어 블랙의 차이점이 확실히 느껴지실 겁니다. 카본 블랙이라는 컬러가 이제 M 스포츠 패키지에서 선택이 가능한데 많은 분들이 왜 그냥 블랙은 안 나오나요? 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저는 그렇다면 이 페인트 값이라고 생각을 하고 250만 원을 추가한 이 에디션으로 블랙 색상을 하시는 건 어떤가라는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고객님이 색깔 결정을 하시는데 이제 다른 고객님도 마찬가지였지만 저는 블랙이라면 5 시리즈의 블랙은 무조건적으로 좀 추천드렸던 편이긴 합니다. 왜냐면 다른 컬러들은 대부분 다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파이어 블랙만큼은 이 에디션으로 구할 수 있는 오히려 유일한 컬러니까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일체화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렇게 A 필러부터 C 필러까지 이어지는 high glossy window 몰딩들과 차량의 도어나 이런 컬러감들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all black 느낌이 나는 게 이제 또 특징이죠. 그리고 또 이 520i M 스포츠 패키지에 없는 사파이어 블랙이라는 컬러를 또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아는 분들은 알 거야. 이게 이게 왜 있지? 검은색이 없다 그랬는데 약간 분명히 그런 느낌일 거야. 아마 이런 얘기 들으실 거예요. 주변에 타시는 분들 있으면 야, 왜 너 차는 왜 검정색이야? 그러고 없다 그랬는데.
아우, 감사합니다. 빠르게 주문해.
아, 저는 뭐 한 거 없습니다. <laughs>